안녕하세요. 다년간의 노하우로 자동차 정보와 자동차 보상 지식을 공유해드리는 자동차 보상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안녕하세요. 자동차 보상쌤, 시세가 불만일 때 영상을 보고 저와 비슷한 상황이라 상담을 드립니다. 고속도로에서 삼중 추돌 사고를 당했는데 제가 중간에 있던 차량으로 앞 뒤가 심하게 파손되었습니다. 보험사에 수리하여 타고 싶지 않으니 내 차 물어내놔 라고 하니 견적서를 받아오라고 합니다. 문제는 사고 당시 정신을 잃고 병원으로 후송되어 사설레카가 견인하여 일반 정비 공장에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 정비 공장에서는 수리할 욕심이 있는지 말도 되지 않는 수리비 견적 천만 원이 나왔다며 수리하자고 합니다. 보험사에서도 최초 견적서로 보상을 하겠다며 우기고 있습니다. 사고로 차가 많이 파손되어 보기도 싫고 수리 후 운행한다면 사고 당시 쾅 하는 굉음소리와 함께 사고 악몽이 오래 갈 것 같습니다. 사고 차는 직장에서 가까운 현대 블루핸즈로 옮길 예정입니다. 수리, 전손, 미수선 비교 분석으로 유리한 보상을 선택하여 주실 수 있을까요? 사고 차 사진, 스펙을 카톡으로 전송하여 드렸습니다.
네, 전송하여 주신 자료를 피씨로 확대하여 확인하여 보겠습니다. 차량은 코나 전기차 모던 모델이며 신차가 사천팔백육십일만 원, 중고차 시세는 이천오백만 원으로 감정평가됩니다. 사고 차 사진을 보니 어느 누구나 수리하여 타고 싶은 생각이 없을 정도로 심하게 손상이 되었으며 앞뒤 예상 수리비는 대충 눈대중으로 보아도 센터 기준 수리비가 천오백 이상은 나올 것 같고 수리를 한다면 시세 하락손해, 렌트비 등 추가로 보상금이 지급되어야 합니다. 보험사도 수리를 하게 되면 손해를 키우게 되는 것이 명백한데 수리를 동요하는 이유는 시세평가의 괴리현상으로 합의점을 찾지 못한 것 같습니다. 보험사에서 최초 견적을 고집하는 것은 바람직한 행위가 아니며 좋지 않은 감정이 생기게 됩니다. 최초 입고된 공장이 사설레카의 거래처인 것 같은데 일반 정비 공장에서는 수리를 하여야 수입이 발생되므로 견적을 대충 불러준 것 같습니다. 서둘러서 현대직영사업소 또는 협력업체 블루엔즈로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견적서가 새로 나오면 전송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 가능할 것 같습니다.
손해사정사 처리 의견입니다. 차량이 대파되어 수리할 의사가 전혀 없어 보험사에 내 차 물어 내놔 화가 나서 그렇게 하여 보지만 상법 및 보험약관 상 현물보상은 어렵습니다. 상법 육백오십팔 조 보험금은 금전으로 지급함을 원칙으로 한다 라는 법이 있듯이 현금보상을 원칙으로 합니다. 물론 보험사의 재량으로 현물보상도 가능하다고는 하나 중고자동차의 특성상 현실적으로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사고 당시 응급 상황에서 내가 원하지 않은 정비 공장에 입고되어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보험사가 최초 견적을 고집하는 것은 분쟁의 소지가 많고 공정성, 적정성, 신뢰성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보험사와 이 차 견적서를 참고하여 손해배상금을 잘 조정하여 보험사와 원만하게 신속하게 처리하고 잔존물은 즉시 매각하여 코나님의 손에 쥐는 돈을 시세로 챙겨드린 사례입니다. 국도로 가든 고속도로로 가든 목적지에 안전하게 빨리 도착하는 것이 중요하다 라고 판단합니다. 한 푼의 손해라도 줄여야 합니다. 진행 과정이야 어떻게 하든 내 손에 쥐는 돈이 중요합니다. 나에게 우연히 닥쳐온 교통사고, 이왕지사 사고는 발생되었으니 신속하게 원만하게 마무리하고 잊어버리는 것이 상책입니다.
갑작스런 사고로 곤경에 처했다 하더라도 용기 잃지 마십시오. 길은 있습니다. 누가 어떻게 인도하느냐가 중요하겠죠. 상담을 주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내용에 공감하시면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